여러분, 오늘 드디어 갤럭시 업데이트 서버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로블록스가 지금 완전히 터져서 서버 접속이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저도 서버 터져서 들어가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공식 admin abuse 시작은 십 분 정도 남았는데요. 이번 영상은 이벤트 시작 전에 새미가 멘션한 내용을 담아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잔델은 콩나무가 자라길 기다리며 잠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이번이 그가 풀을 만지는 유일한 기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무시하겠습니다 라고 하네요.
Tralala.
관리자 학대로 시작하기 전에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하네요. 모두를 여기에 넣고 악플러를 물리치자. 팀 새미가라고 악플러들을 향해 멘션을 했습니다. 잔델의 주장은 우리가 다시 캐릭터를 훔쳐서 게임을 훔쳤다는 얘기예요. 근데 새미는 우리는 거래를 했고 제작자들은 좋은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너의 주장은 무효라고 하네요. 잔델은 멈춰달라 그리고 관리자 남용이 무엇인지 알아보라고 합니다. 이제 슬슬 이벤트 시간이 다가오네요. 자막 넣느라 진땀 났네요. 번역이 좀 틀리더라도 무슨 맥락인지만 봐주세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갑자기 로켓이 등장합니다.
눈앞에 은하계가 펼쳐지네요.
Las.
다시 잔델 얘기로 넘어가서 잔델은 또한 관리자 남용 아이디어를 만들었다고 주장합니다. 관리자 남용이라는 개념이 글로벌 메시지를 의미하는 경우, 그리고 오늘날 많은 개발자들이 그것을 사용합니다. 잔델은 그래서 왜 저를 미워하는 거죠? 팬들? 개그를 하기 전에 이걸 누가 먼저 사용한지 아세요?
Cocofanto elefanto.
크리에이터 마이게임 사십삼 블록스 프루츠를 언급하네요. 그가 먼저 과일비로 콘텐츠를 했다고 하네요. 그러니 원조는 이분이다 라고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 설명이 무섭게 마이게임 사십삼이 이벤트로 등장합니다. 해석이 어렵네요. 무슨 뜻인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설명해 주세요. 그러면서 그 게임을 하는 전체가 잔디가 자라는 것을 보고 있다고 하네요. 콜라보로 이벤트를 준비했네요. 여러분에게 새로운 브레인롯을 준비했습니다. 새미는 내 기지에서 훔치는 것을 즐긴다네요. 이렇게 이벤트를 하기 전에 새미가 멘션했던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새미가 하고 싶었던 말이 잘 전달됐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더 재밌는 꿀팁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이번 이벤트를 준비하느라 수고해주신 새미와 잔델에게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